그리고 메가가 풀렸어요.
어, 아, 예.
이백이십이.
그러면 피넛이 먼저 궁극기 던졌는데
자,
먼저 때리자.
네,
위에 위에
어, 근데 여기서 트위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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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치!
트위치 위쪽. 페이즈 시즈 모드
와! 와! 야, 페이즈 뭐야?
씨피 너무 많아.
와, 이거 딜 뭐야?
대각가라.
야, 딜 미쳤는데 그냥? 우와!
초비
결국 격추됐네요.
하나 더.
우와! 초비! 야, 근데 야, 페이즈! 야, 페이즈 딜 지렸다 이거.
에이스.
우와!
터졌으니까 여기라도.
예, 아, 그럼 타워.
근데 이것도 조심해야 되는 게 트위치 위치 찾아야 돼요.
트위치.
자, 트위치!
오고요. 아, 트위치 또 숨어 있어요. 일렬로만 보여. 일렬로만 보여라. 일렬로만 보여라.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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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래도 야, 도란! 야, 도란!
기까지.
와, 도란 지렸다. 와, 킹란! 광란! 미친란!
와, 이거
와!
뻔했는데 아무도 다 살았어요. 다 살았어요.
일단 원딜이 빠진 거라 그냥 칩니다.
바로?
스몰더가 그래도 점멸도 있고 하니까
자,
예.
이렇게 툭툭 쳐보는 각, 그러니까 강타 싸움 각이라도 만들어.
자, 네, 왔거든요.
달려들었는데요.
여기서
스몰더 중심으로.
스몰더, 스몰더.
스몰더 중심으로 할만해요. 약간 이렇게 그러면서
어, 예, 바로
시간 좀
자, 바로 스마 싸움 가겠는데요. 스마 싸움, 야, 피넛, 피넛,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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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넛. 와, 근데, 와, 캐니언! 와, 캐니언!
잡
도란 위험.
우와!
이거 포위만 깔아가 달려요.
체크 터져요.
아, 이거 살 수 있습니까?
와, 미쳤다.
제카마죠.
와, 진짜 젠지.
젠지의 엄청
와, 진짜 잘한다. 나가있던 스몰더도 돌아오고 지금.
그런 식의 요행을 이제 노려야 되는 단계로 간다는 거죠.
예.
근데 딜은 세거든요.
오!
이후에 초비가 한번 지나갔고요, 엄마.
딜은 세서
자, 근데 여기서 페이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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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이즈. 와! 우와, 진짜 트위치.
정신이 쏙 빠졌습니다.
와, 옆구리 내지 역전드. 와, 터진다 그냥.
이 정도입니까 트위치가?
진짜 괴물입니다, 괴물.
와,
와, 진짜 미쳤다 이거는.
이십 년 이후 처음 나오는 트위치 완전 대박. 그리고 구미호 말씀하신 초비.
이야.
넥서스 깨면서 패승상
아, 젠지 잘한다 확실히.
파리.
와, 진짜 잘한다 젠지.
아, 요즘 교전
아, 옆에 빠져 있거든요.
자, 그럼 어,
그리고 메가가
여기서 한번, 아, 근데 메가나르가 풀려서 어, 궁 빠지고.
피넛이 먼저. 엄마 네,
먼저 때리자.
위에 위에
리엔즈를
오, 근데 잠깐 레오나.
시즈 모드
트위치.
네.
오, 트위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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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치.
그래도 그래도 그래도
아, 트위치. 와, 페이즈 포지션. 씨.
스몰더는 살아있는데
와, 페이즈.
초비
결국 격추됐네요.
하나 더.
아니 이게 불 꺼놓고 트위치 자리 잡는 게 개빡세.
Quadra kill 에이스.
와.
타워.
근데 이것도 조심해야 되는 게 트위치 위치 찾아야 돼요.
어, 어?
트위치.
트위치 또 옆구리.
자, 오로라 오고요. 아, 트위치 또 숨어 있어요.
네.
일렬로만 보여. 일렬로만 보여라. 일렬로만 보여라.
어, 불 끄고 트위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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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치. 어, 근데 잠깐. 와, 도란.
아니 그리고
도란이 낚아챘어.
잡고
버텼어요.
와, 이거 점멸 있던 트위치인데.
살았어요.
버텼어요.
예. 와, 이거 진짜
와, 저거 한번 반응했으면 다 빨았는데.
다 살았어요.
아 이거
스몰더가 그래도 점멸도 있고 하니까 이렇게 투
예.
과연.
쳐보는 각, 그러니까 강타 싸움 각이라도 만들어.
오, 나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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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르.
달려들었는데요.
일단 스몰더 중심으로.
자, 스몰더 스몰더.
스몰더 중심으로 할만해요.
오.
약간 이렇게 그러면서
어, 예, 바로
시간 좀 끌렸고요.
뒤돌아서 뒤돌아서 세주아니 강타. 어, 일단 메가나르 메가나르.
예.
바로
와! 와, 캐니언.
캐니언이 이거를 또
예.
와, 먹고 빼?
도란을 잡.
도란 위험.
오!
이러면 비상.
와, 이거 잠깐 스몰더 스몰더 스몰더. 아이고, 망했다.
아, 이거 살 수 있습니까?
와, 캐니언.
아, 제카마저.
와.
예.
젠지의 엄청난 집중력 그리고 초
페이즈가 계속 포지션을 라인에 안 보여주긴 해.
그러니까 뭐 그런
예.
지금 페이즈 일부러 안 보이는 포지션 계속 있거든요.
예.
어.
딜은 세서
초비가 한번
근데 알이라서 이건.
드리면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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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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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치. 아, 근데 트위치를 무는 거 아니면 못 이겨. 아이고 젠지.
정신이 쏙 빠졌습니다. 어, 이거 엄청 좋아하시는 팬분들.
아, 근데 페이즈 포지션이 계속 너무 좋다.
아, 이 정도입니까?
정면에 절대 안 보여주잖아.
와, 팔일구.
와, 젠지.
이천이십 년 이후 처음 나오는 트위치. 완전
야무지다. 근데 이 판은 진짜 캐니언이 먹은 값을 제대로 보여줬네요.
넥서스 깨면서 패승상.
녹턴의 처음 bottom gank이. 그러니까 트위치는 크면 사기인데 저렇게까지 원래 못 커.
갑니다.
근데 그걸 풀어줬어.
어, 요즘 교전 메가가 풀렸어요.
숨어야 돼요, 숨어야 돼요.
예.
자, 숨어주고.
피넛이 먼저 궁극기 던졌는데 엄마.
어, 근데 포지션을 못 잡았는데.
리엔즈를 잡고
트위치 위쪽. 페이즈 시즈 모드
어?
네. 혼자라면 페이즈.
예! 스몰더 한, 스몰더 한 세 마리 갖고 와봐라, 이거야. 어? 스몰더 한 세 마리 갖고 와도 안 된다는 거임. 그게 트위치니까 뿡, 이 자식아. 안 된다니까, 이게 스몰더 이미, 이미 졌다니까. 이미 졌어. 그 정도 맞다니까요.
초비.
근데 이게 그나마 인피가 안 떠가지고, 그나마, 어? 비벼지나? 라는 생각이라도 들었다는 거임. 근데 트위치가 이제 인피 나오잖아? 그냥
근데 이미 기차는 떠났어.
그러니까 성공을 다.
트위치는 뭐 버프 너프가 많지 않았어가지고.
이것도 조심해야 되는 게 트위치 위치 찾아야 돼요.
트위치. 자, 오로라 오고요. 아, 트위치 또 숨어 있어요.
애매한데 근데 포지션이.
보여라,
어, 서비스 종료라는 거임.
트위치 여기 있다.
어? 어? 안 줘! 아! 아니 트위치 아니 나르가!
잡고 버텼어요.
아니
이 피로 살았어요.
버텼어요.
예.
아니 나르가 아니 대황란.
가독수 있었지만 네 명 다 살았어요. 다 살았어요.
아니 황란 뭐냐?
도란이 승
스몰더가 그래도 점멸도 있고 하니까
예.
신중해야 되긴 하는데.
이렇게 툭툭 쳐보는 각, 그러니까 강타 싸움 각이라도 만들어.
어 한번 제대로 끌려갔는데.
달려들었는데요.
아 잘 봐야 되는데.
스몰더 중심으로 할만해요.
근데 피넛이 피가 좀 많이 빠지긴 했는데 프리 아 스몰더가 좀 센데. 아 그래서 초비가 밀어주려고 못 밀었어요. 근데.
예.
아 와 근데 스 야 캐니언 뭐야?
예.
Oh shit!
도란 위험.
이러면 비상!
이거 포위만
깔려요.
체크 터져요?
깔려요. 아 이거 살 수 있습니까?
어우 쉣! 아니 캐니언 뭐냐?
예.
젠지의 엄청난 집중력 그리고 초비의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그런 식의 요행을 이제 노려야 되는 단계로 간다는 거죠.
예.
근데 딜은 세거든요.
오.
예, 딜은 세서
어.
초비가
어 서비스 종료야. 수고.
페이즈
서비스 종료야. 이 자식들이 어딜? 아니 오로라가 킬을 아니 이게 오로라가 킬을 다 먹었어?
그렇군요. 정신이
아니 이거 트위치 딜이 그냥 찢었는데 그냥.
팬분들.
진짜 이게 서비스 종료라니까? 딜이 안 버텨진다니까? 와 그냥 녹는 거 봐.
이 정도입니까?
그냥 원래 원래 진짜 개재앙이야 트위치가.
와 팔일구 월드 기준 이천이십 년 이후 처음 나오는 트위치 완전 대박. 그리고 구미호 말씀하신 초비 넥서스.
이야 트위치 준비 진짜 잘했다. 지지.
파리 어 용치네요.
네,
녹턴 오로라랑 시너지 잘 맞긴 해.
자 그러 어, 예.
그리고 메가가 풀렸어요.
녹턴 오로라 트위치 이어지는 콤보. 어, 어, 잠깐만. 주돌이, 주돌이 도는 중. 주돌이 도는 중. 주돌이 도는 중. 주돌이 딜. 주돌이 딜. 와, 패닉이다. <laughs> 다 죽었다. 다 죽었다 이거. 야, 패닉이다. <laughs>
대각가라.
어, 야, 시원하다, 야, 그냥. 제대로 그냥 다 긁어놓는데, 야, 진짜 대박이다.
결국
와, 미쳤다, 진짜. 대박이다. 어, quadra kill은 아니네. 야, 진짜. 저렇게 이쁘게 들어가냐. 지리. 아직 끝난 게임 아닌데 이쯤에서 드는 생각. 에레이 씨발 요네 밴하지. 그걸 왜 줘?
또 조심해야 되는 게 트위치 위치 찾아야 돼요.
트위치. 자, 오로라 오고요.
어, 어, 어.
아, 트위치 또 있어요.
오, 트위치 궁 있는데, 궁 있는데, 와! <laughs> 어, 어, 한 번에, 한 번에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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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어, 이거 딱, 세 대 들어갈 때 잡았어. 와, 한 대만 더 들어갔어. 다 죽었는데 정확히 세 대 들어갈 타이밍에 빠르게 잡았어. 야, 근데 이거는 치긴 하거든요.
일단 원딜 빠진 거라 그냥 칩니다.
스몰더가 그래도 전멸도 있고 이렇게 툭툭 쳐보는 각, 그러니까 강타 싸움 각이라도 만들어 보면
트위치 궁 없어. 어?
그러니까 제카 타이밍
집에 갔다 달려들었는데.
어, 매호? 세주아니?
스몰더 중심으로.
버텨주고? 오오오오. 이거 트위치가 궁이 없어가지고.
예, 바로 오, 기.
어? 어? 세주아니? 눈치 보다가? 바론 슬쩍 치면서 먹을 준비? 아, 이걸?
캐니언이 이거를 또
예.
이걸?
도란 위험.
이러면 비상! 이거 포이마까지
사냥 시작입니다.
아, 이거 살 수 있습니까? 아, 제카바죠.
그러면
어우,
네. 그러니까 뭐 그런 식의 요행을 노려야 되는 단계로 간다는 거죠.
예.
근데 딜은 세거든요.
어, 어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초비가 한번
뭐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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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니? 주도리 주도리 주도리. 와, 다시 패닉 상태. 와, 그리고 아까 배운 피드백 플래시 쓰자.
그렇군요. 정신이 아, 이거 엄청 좋아하시는 팬분들.
플래시 한번 딸깍으니까 게임이 끝났어.
와, 이거 진짜
와, 존나 세다.
이 정도입니까 트위치가?
괴물입니다, 괴물.
와, 월드 이천이십 년 이후 처음 나온 트위치.
근데 조합 진짜 잘 짰다 이거. 아. 야, 저 상체 트위치 진짜 맛있네.
완전 대박. 그리고 구미호 말씀하신 초비 넥서스 깨면서 패승상.
지렸다. 아, 약간 요 근래 본.